다음 소식입니다. 난간에 몸이 넘어가면서 추락하는 아찔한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법적 기준보다 높이가 낮은 난간이 수두룩하다고 하는데요. 최경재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모자를 쓴 남성이 일행과 헤어지더니 모텔 안으로 들어갑니다. 2층 주차장에 나타난 57살 엄모씨. 갑자기 난간 밖으로 몸이 넘어가더니 4m 높이에서 추락해 숨졌습니다.
술도 많이 됐고 지나간 무슨 퍽 하는 소리 나고 난 차 부셨나 싶어가지고 나가보니까 밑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추락을 막기 위해 현행법에 규정된 난간의 높이는 1m 20cm 이상. 엄씨가 추락한 사고 현장입니다. 난간의 높이가 규정보다 30cm 낮은 90cm입니다. 상가와 주택, 심지어 육교에도 난간 높이가 4살 아이의 평균 키인 1m도 넘지 않는 곳이 허다합니다. 지난달엔 4살 김모 군이 아파트 8층 베란다에서 추락해 숨졌는데 난간 높이는 85cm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런 추락 사고로 다치거나 숨진 사람은 지난 4년 사이 10배 이상 늘어 9천 명이 넘는 수준이지만 난간 높이에 대한 단속은 없는 실정입니다.
오래된 건축물은 이제 보수를 하면서 임의적으로 철거를 하고 또 시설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선생님 조치한 적은 없습니다.
난간 높이를 지키지 않은 건물주는 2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MBC 뉴스 최경재입니다.